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 매매 잘 하고 계시죠? 네. 우리 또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 오전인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도 계속해서 종목들 좀 살펴보면서 매매 이어가도록 할게요. 우리 지금 매매하면서 오늘 제약주들하고, 그죠? 그리고 on-device AI 관련주들, 우리가 공략했던 종목들이 좋은 흐름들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지금 한화 시스템까지도, 그죠? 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현재 요 자리에서 이렇게 지지가 나오면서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계속 추가적으로 살펴보는 종목들 계속 보시고 나서요. 이렇게 매매 진행하실 때 이쪽 방으로 입장하셔서 함께 무료 종목들 같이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오전에 이렇게 생방송 진행을 했거든요. 생방송 진행을 해서 이미 수익권인 종목들 여러분들 좀 같이 대응해 나가실 수 있게끔 이렇게 원포인트까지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함께 무료로 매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 또는 주식 공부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 방으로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방으로 입장하시는 방법은 제가 영상 후반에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종목들 한번 보면서 함께 대응해 나갈 테니까요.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주 중요한 자리들 잘 만들어지고 있어요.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레인보우로보틱스 가지고 왔습니다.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뭐예요? 그렇죠. 얘네는요 원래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해서 어떻게 한 거예요? 의료기기 솔루션 업체였잖아요. 그래서 의료 영상, 뭐 생체 신호, 아니면 진단행위 보조 이러한 분야 쪽으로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얘네들이요, 여러분 현대로템 있죠. 현대로템. 얘네들하고 협력을 해가지고 방위산업 로봇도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개발을 해내고 있고요. 또 협동 로봇이라고 해서 협동 로봇이라던가 자동화 로봇 이러한 것들을 지금 계속 개발을 해내고 있는데 얘네들이 지금 이슈가 된 게요. 자, 요 뉴스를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보시면은요, 어떠한 이슈가 있느냐? 자, 볼게요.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T 로보틱스와 물류 자동화 로봇 사업에 MOU를 체결을 했다. 이 뉴스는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죠? 그런데 얘네들이 이거를 지금 이렇게 T 로보틱스하고 대규모 물류 자동화 사업을 협력을 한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왜 그냥 얘네들이 아무 생각 없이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어떤 이유가 있냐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상승을, 자 보세요 여러분. 여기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온 게 왜 나왔어요?
15만 원짜리가 43만 원 갔거든요. 이거 왜 갔습니까? 첫 번째 이슈로는 삼성전자와의 관계죠. 그죠? 삼성전자가 원래는요, 여러분 14% 정도 되는 지분을 좀 가지고 있었는데 얘네들이 콜 옵션을 행사를 하면서 지분율이 35%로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최대 주주가 된 거예요. 최대 주주. 그죠? 자, 그러면 당연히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전자의 자회사가 되는 거죠. 즉 뒷배가 아주 빵빵해진 겁니다. 맞죠? 근데 얘네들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테크타카라고 하는 물류 관련 업체와 함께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요. 말 그대로 자동화 로봇을 공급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시장이, 이 물류산업 시장이요, 무려 2030년까지의 수익성이 43조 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엄청난 거거든요. 43조 원이에요. 43조 원. 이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 T로보틱스와 함께 업무 협약 MOU를 체결을 한 거예요. 이 시장을 노리겠다 이거죠. 그죠? 그러면은 계속적인 삼성의 뒷배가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현대로템과 개발을 하고 있는 방위산업 관련 로봇이 나왔다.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이 또 나올 거고요. 그죠? 국방 로봇이라던가 이런 것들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한 가지 호재가 더 나왔어요. 뭐예요? 바로 현대자동차예요. 현대자동차. 현대차. 뭡니까? 자, 현대차에서요, 생산 라인에다가 휴머노이드 로봇을 배치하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어요. 그죠? 자, 근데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이족보행 로봇을 만든, 휴머노이드 이족보행 로봇을 만든 기업이 어디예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예요. 그죠? 현대차에서 당연히 이러한 관련되어 있는 물량을 공급을 받을 거고요. 거기에 따르는 수익성은 더욱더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주식시장은 뭐로 움직인다고요? 기대 심리예요, 여러분. 그래서 얘를 지금 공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자, 볼게요. 지금 자리 어떻습니까? 대응할 수 있는 자리죠. 올라갈 때는 따라 들어가지 마시라 그랬어요. 물론 여기에 들어가시면 요만큼의 수익은 내실 수가 있었겠죠. 그죠? 이만큼의 수익은 내실 수가 있는데 만약에 여기에서 이렇게 빠졌으면 어떡하실 거예요? 올라갈 때는 따라 들어가지 마셔라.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항상 이 바닥권 지지를 받는 쪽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자, 내려와요. 주가가. 내려오다가 이 같은 자리를 이렇게 흔히들 뭐라 그래요? 쌍바닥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같은 라인에서 지지가 나오는 건데, 요렇게 같은 구간, 요 같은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는 쌍바닥은요, 점수를 많이 못 줘요. 뭐 50점짜리 한 60점 되려나요? 근데 흔히들 이야기하는 짝꿍댕이라고 하죠. 뭐예요? 올라왔다가 지지받고 가죠. 자, 그 다음에 다시 바닥을 만들 때에는 얘보다 높은 자리에서 지지가 나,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추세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딱 꺾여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여기 보세요. 어떻게 됐습니까? 볼게요. 자, 이렇게 바닥 나오고 상승 나오고 지지 나오고 돌아나가고 있죠. 이렇게 지금 쌍바닥이 만들어진 거예요. 이럴 때는 여러분 공략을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지금 상단에 21선 여기 보시면 35만 원 라인으로 내려올 거고요. 얘는 21선을 터치하기 위해서 이렇게 갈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이거요, 여러분 관심 가지셔야 돼요, 이 종목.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요, 사모펀드, 연기금, 기타 법인에서 왜 들어오냐고, 왜? 도대체 왜? 너희들 뭔데? 너희들 뭔가 냄새 맡은 거야? 왜 이쪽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건데? 수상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충분한 쌍바닥을 만들어 놨고 상단에 21선 자리하고 있고, 여기에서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요 자리는 충분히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목표가 한 요 정도 잡으시면 되겠죠? 요 자리까지 딱 올라왔다가 요 자리에서 지지받을 거, 아니요, 저항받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러한 종목들은 우리가 대응을 해봐야 돼요. 아시겠죠? 레인보우로보틱스 물론 저점에서 올라간 것 대비하게 되면은 크게 뭐 이렇게 뭐 부담되지는 않는 종목인데, 왜 그러냐면 거래량이 하단에서 들어갔죠? 상단에서 나온 거래량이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이렇게 눌렀으면은 여기에서라도 거래량이 이렇게 나왔어야 돼요. 이 거래량들이 나왔어야지, 아, 너희들 여기에서 들어갔던 물량 여기에서 털고 있구나 라고 볼 수 있는데 나오질 않았어요. 그죠? 그렇다라고 하면은 충분한 조정 이후에 반등 나오지 않겠습니까? 제가 생각을 할 때에는 반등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서 함께 매매 진행하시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만 매매하게 되면 지겹잖아요. 맨날 얘만 보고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방에서 진행하는 거. 오늘도 단타로 플라즈맵 들어갔어요. 오전 장 초반에요. 장 시작할 때, 그죠? 예상가, 시장가로 해가지고 시초가 잡았던 종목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계속 이렇게 생방송도 진행을 해드리고요. 우리가 단기 단타로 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함께 하시기를 바라시는 분들은 입장하셔라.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 자, 그러면 이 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요 번호예요. 2730-6256 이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이쪽 방 입장 링크와 함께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30%짜리 보너스 종목 하나 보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으로 보내드렸던 종목들 다 수익 냈어요. 맞죠? 최저 30% 정도 목표가 잡고 가는데, 저는요 여러분 200%내 뭐 500%내 이런 거 자신 없어요. 근데 30%짜리 한 5개, 20%짜리 한 10개 이 정도는 편안하게 수익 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참여하셔서 소액도 괜찮으니까 한번 매수해 놓으시고 수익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요. 수익 나시게 되면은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분명히 상승이 나올 건데 21선을 돌파를 해줘야 이격이 발생을 하면서 더 큰 상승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는요 여러분, 요 하단에 있는 요 보조지표를 활용한 매매 패턴들, 요런 자리 잡는 거거든요. 요런 자리, 요 자리 잡는 방법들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릴 테니까, 아니 도대체 여기에서 왜 매수가 들어간 거야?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너스 종목하고 매매 기법, 세력들이 사용하는 매매 기법을 약속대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매매 기법은 제가 전자책으로 판매하려고 했던 매매 패턴이니까 일정 기간만 공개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래요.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마다 제가 이렇게 브리핑 올려드리죠. 아이고. 자, 아침마다 제가 이렇게 브리핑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방에 오셔서 이렇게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이렇게 올려드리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수익들을 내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죠? 아침에 여러분들께 제가 공개해드리는, 여기에다 이렇게 딱 공개해드려요. 종목. 이렇게 종목 공개해드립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한 가지를 언제 한다? 오전 생방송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전 생방송에 이 중에서 한 종목을 바로 공략을 합니다. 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고요. 자, 두 번째는 수익 인증이에요. 수익 인증을 계속적으로 올려드리거든요. 여기에 올라가 있는 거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10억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거 이런 거요. 이거 하나라도 작업을 했거나 또는 뭐 직원이나 알바가 있어서 바람잡이가 있다? 10억 드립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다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신 거다. 자, 그러면 어떤 거냐? 하단의 침수 구간에서 매수하고요. 상단의 화살표에서 화살표가 뜨게 되면 홀딩하고 바로 단기로 5%, 7%, 10%의 분할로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절반 남겨놓고 절반으로 제가 정해드린 목표가 따라가시는 거예요. 단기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수익 내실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절반만 먼저 매도, 분할로 매도하고 나머지 절반은 홀딩했다가 제가 정해드리는 목표가까지 따라가시면 되시는 내용이에요. 아시겠죠? 자, 해서 예를 들어서 케이프였어요. 요런 자리입니다. 제 차트를 보시면 잠깐 보여드릴게요. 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죠. 아래 하단에. 그죠? 요 차트를 가져다가 여러분들이 똑같이 설정을 해 놓으시고 제가 하자고 하는 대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위에 칸, 아래 칸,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가 매수 자리예요. 아시겠죠? 동시에 물찬 자리, 이렇게 동시에 물찬 자리가 매수 자리, 매수하고 나서 5%, 7%, 10%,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제가 정해드리는 목표가 따라가시는 거예요. 요 두 군데가 동시에 물이 차야 돼요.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차야 됩니다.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CQ센 우리가 공략한 자리가 요런 자리들이란 말이에요. 요런 자리들. 그죠? 혼자 물 차 있는 데에서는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혼자 물 찬 자리에서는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서도 자리 나왔었죠. 이렇게. 그죠? 위에 칸, 아래 칸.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 물찬 자리에서 매수. 물찬 자리에서 매수. 아시겠죠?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 5%, 7%, 10%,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하는 겁니다. 자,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이미지스였어요. 자, 혼자 물찬 자리 매수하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혼자 물찬 자리 매수하는 거 아니고 두 군데가 동시에 이렇게 물이 차야 돼요. 두 군데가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화살표 뜨죠? 여기 화살표 있어요. 화살표 뜨면은 무조건 홀딩이라 그랬습니다. 5%, 7%, 10% 나머지 물량 목표가. 5%, 7%, 10% 나머지 물량 목표가. 아시겠죠? 요렇게 대응하시는 거예요. 요 방법을 PDF 파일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 파일 보내드리거든요. 요 파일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PDF로 보내드립니다. 원본은 여러분들이 수정하실 것 같아서 안 되고 PDF 파일로 보내드리니까 보시고 나서 여러분들 똑같이 설정하시고 나서 이 방에서 제가 종목 찝어드리면 그 자리 확인하시고 매수하시잖아요. 승률 95% 이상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필요하신 분들 2730에 6256번이에요. 이 번호로 참여, 보너스 말고요. 참여라고 해주셔야지 보내드려요. 참여라고 남겨주셔야지 제가 매매 기법을 보내드립니다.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PDF 파일 요거 있죠? 요 자료 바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굉장히 승률이 높고 정말 세력들이 활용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보너스 종목하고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2730에 6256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일정 시간만 공개하는 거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